십 년간 네이버 최상위 포식자 자리를 유지 중인 최적화 블로그를 발굴하는 방법 세 가지. 첫 번째, 블로그 생성일. 파워블로그 제도가 폐지되었던 이천십육 년 전에 블로그를 운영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최적화 블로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네이버는 양질의 콘텐츠를 생성하는 블로거에게 상위 노출 혜택을 제공했었는데요. 아쉽게 파워블로거 제도는 폐지됐으나 그때 당시 주어진 혜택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이 혜택을 유지하고 있는 게 바로 최적화 블로그입니다. 두 번째, 글감 개수. 이천십육 년 이전에 블로그가 만들어졌다고 해서 모두 최적화가 되진 않았습니다. 그 시절 당시 활발하게 활동을 했던 블로그만 최적화 지수를 달성했는데요. 여기서 말하는 활발한 활동의 기준은 양질의 내용이 담긴 글이 오십 개 이상일 때 해당됩니다. 물론 과거에 상위 노출을 목표로 열심히 글을 썼던 기억이 있다면 최적화 블로그 발굴을 기대해도 좋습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할 시 글자 수 오백 자, 이미지 한 장 이상을 첨부한 글을 발행해줍니다. 만약 테스트로 작성한 글이 상위 노출 최상단에 올라갔거나 최적화 지수로 떴다면? 축하드립니다. 천오백만 원 이상의 값어치를 가진 최적화 블로그를 얻으셨습니다. 물론 상위 노출 최상단에 올라갔다고 해서 백 퍼센트 최적화 블로그는 아닙니다. 내 블로그의 정확한 지수를 알고 싶다면 불연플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. 불연플의 블로그 진단 탭에 가서 내 아이디를 입력해주면 내 블로그의 정확한 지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내 블로그 지수가 궁금하다면 이 영상에 아이디를 남겨주세요. 답글로 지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